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어, 삼척킹 패밀리 남편인데요 2개월 반 동안 떨어져 지냈는데 아내와 제 아내를 만나러 한국에 잠깐 들어, 들어갑니다 한국에 가는 것도 잠깐 잠깐 찍고 제 아내를 공항에서 만났을 때 아내의 반응 영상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도착했습니다. 이제 곧 나가요. 알렉시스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약간 제 예상 반응은 어 되게 반갑지만 어색하게 약간 쭈뼛쭈뼛되는 그런 모습이 그려집니다. 일단 가보시죠. Korea. Your outfit looks really nice. When did you get it? i all things.